아니 여기 이상하다 호텔? 지금 차문이 열려 있어요. 어? 구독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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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 구독. 바닷물 입에 들어가면 좀 그렇다고 메로나 사. 한국에서 유행하는 아이스크림인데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. 제가 이퀄라이징 이렇게 하거든요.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해요. 너무 많이 하고 너무 자주 해가지고 지금 얘 코 보시면은 코가 멍들었어요. 지금 큰일 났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호핑 투어 가는 부두까지 안내해 드릴게요.
네. 아저씨들밖에 없는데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
자, 우리 요거 좀 채워드릴게요.
네.
일 인당 부두세 삼 불이 있어요.
네.
이거 좀 부탁드릴게요.
그분 닮으셨다. 성동일 씨.
어.
어.
오셔서 삼 불씩 구 불 주시면 돼요.
부두세 여기서 내면 되나요?
이거? 저 주시면 돼요.
총 구 불이죠? 감사합니다. 이것 때문에 저희가 예약을 했어요. 여기서 이게 물고기 낚을 수 있는, 예, 낚싯대가 좀 다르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서 뭐 고기를 구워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여러분들, 오늘 제가 이 배를 통째로 빌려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지금 왔는데 낚시 요걸로 낚시해야 됩니다. 네. 이게 볼트가 있어요. 엄청 무거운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씨, 물고기 제가 여기서 잡았거든요. 네, 아주 조그만한 거 잡았어요. 진짜 요만한 거. 그래가지고 이 정도는 방생해줘야 된다 그래가지고 방생해줬습니다. 아, 그때 찍어야 되는데 이게 고프로가 잠깐 멈췄어. 에이씨, 망할. 지금 다음 포인트로 이동 중입니다.
아니야. 결국에 여기도 고기가 없어서 다음 포인트로 이동 중입니다. 고기를 한 마리도 못 구웠는데요. 여긴 여러 마리가 있네요. 아니 여기 이상하다 호텔? 지금 차문이 열려 있어요. 어? 어 차문이 열려, 아니 제가 아침에 호텔 문도 이만큼 열려 있었거든요? 지금 그 차도 열려 있어요. 아니 뭐 훔쳐갈 건 없는데 이상하다 이거? 이 남대문이라는 식당이 유명하더라고요. 여기 왔습니다. 좀 전에 차에서 내렸는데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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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ndsome guy 막 이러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. 어, 그래서 에? 예약만 되나 여기? 영상에는 안 담겼는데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바로 전에 짬뽕집 갔는데 짬뽕집 문 닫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온 건데 식사 안 되나? 아, 아니 식사 되네요. 네. 메뉴가 역시나 사장님 한국분이셨고 숯불 왕갈비, 튀김, 소면, 뭐 곱창전골 여러 가지 많네요. 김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김치 한국에서 먹던 거랑 똑같아요. 근데 조금 더 매워요. 조금 더. 어, 그, 어, 기, 김치, 김치 플리즈. 먹어볼게요. 잠깐만. 와, 똑같다. 한국에 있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김치찌개 먹는 사람이거든요. 한국에 있는 김치찌개랑 똑같아요. 아, 조금 더 맵다. 그거 매, 말고는 다 똑같아. 음, 비주얼은 괜찮습니다. 아, 여기서 한식 먹고 싶다 하시면 와봐도 될 정도의 딱 그 맛인 것 같아요. 음, 딱 그 정도의 맛. 김치전이 아마 이십 달러였을 거예요. 물가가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있는데 이것까지 한번 먹어볼게요.
김치전 훌륭합니다. 일단은 못하는 김치전집은 좀 밀가루라든지 밀가루 그 맛이 진짜 심하게 나요. 근데 비율이 완벽해요. 진짜 괜찮고 좀 살살 녹는다 그래야 되나?
Thank you.
젓가락이 없을 때 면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한번.
김치찌개, 그리고 김치전.
어, 농구와 야구의 나라 아니겠습니까? 어? 어, 아까 저 사람들이 저한테 그 얘기했었거든요. 뭐 handsome guys 이러더라고요. 여기 사이판에 몇 일 있냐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원래 five day라 그래야 되는데 five years라 그랬어. 그랬더니 five years? 이러더라고. 오 년? 막 이러더라고요. 잘못 말했거든요, 제가.